뭉아 뭉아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저도 모르게 반갑습니다. 뭉아 뭉아 안녕하세요. 뭉 김세뭉입니다.
오백 밀리미터 밑에 오백 밀리미터 여덟 번, 오백 밀리미터 여덟 번은 저리 가져야 되니까 별도로 재라.
예. 예. 네네. 오백 밀리미터 어딨어요?
어, 밑에 오백 밀리미터 여덟 번.
미-, 아, 그러네. 예.
어.
아니, 그럼 어떡해요? 여덟 번 제가 다 날려, 내려놓고 날라야지 뭐. 예.
어, 그렇지.
뭉아뭉아 안녕하세요. 뭉 김세뭉입니다. 예. <laughs> 아이고, 꿀찾기의 모험님, 예, 인사가 저도 모르게 나와버렸어요. 중독성 때문에. <laughs> 반갑습니다가 나와버렸네. 지게발로 흉관 하차하는 영상 이십오 톤 화물트럭에 왔습니다. 사실 포크레인 지게발로 하면 흉관에 상처도 좀 나고 별로 좋지는 않은데 지게차 값을 굳히기 위해서 백호로 하고 있습니다. 솔직히 별로 달갑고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런 건 지게차 사장님들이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게차 사장님들은 깔끔하게 정리도 잘 해주시고 흉관 끄트머리도 안 깨먹고 하는데, 포크레인 지게발은 이빨이 짧아가지고 잘 깨먹어요. 끄트머리가 이가 잘 나가요. 그리고 특히 지금 이렇게 보면 이 흉관의 이 앞부분이 여기가 이제 순놈, 그죠? 순놈. 근데 이렇게 되면 하중이 저 바깥쪽이 더 무겁기 때문에 더 잘 깨집니다. 좀만 실수하면 바로 깨져버리기 때문에, 아, 솔직히 저는 흉관 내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요런 거 내리다가 이제 어, 하나 이 나가거나 하면 굴삭기가 저기 검탱이 쓰기 때문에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이게 앞놈이 이쪽으로 있는 게 훨씬 좋은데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여건이 아니니까 이제 영상을 빨리 빨리 돌릴게요.